별로 안 좋아했어 그래서.
심해를 안 해, 이 새끼들은.
아이고. 어? 에, 자방주방 자, 이상하게 빠졌다 게이들. 나는 자, 난 자방 있지롱 새끼들아. 윈선카.
나이스. 있니? 줘.
야, 박멸 조심, 박멸 조심. 와, 힐 주네.
야, 뭐하냐, 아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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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야! 아, 미쳤나봐. 어디 보고 앉았어.
어? 어디가? 어, 난 어디가? 아, 미안해. 이게 방벽 너무 잘못. 오!
내가, 내가 잘못, 내가 잘못
와, 이거, 이거 젠야타한테 너무 많이 쳐맞았다 방금.
찢어가지고 방금. 아, 주방 있으면 말해줘.
아, 조졌다. 나 뒤로 뺄게. 나 주방은 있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자리야 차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너 빼라, 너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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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아이, 미친. 야, 그냥 빼. 졌다, 이거.
우리가 왜, 우리 왜 지냐? 이거 한조궁에 갈린 건가?
힘이 없다, 우리가.
아, 아깝다.
아, 아나가 너무, 아, 좀 애매하다, 쟤. 너 아니야? 그냥 끔살해주고 애들이 다.
이거, 근데 이게 딜러가 잘못한 거야. 왼쪽에 야타랑 솔저.
아, 눌렀는데. 아, 진짜. 야, 뭐 윈스턴 뛰면 우리 딜러는 그냥 피 바쁘냐.
아, 도망. 아니, 이게 브리기테가 있는데 왜 저렇, 저렇게 개발리지?
아, 미쳤다. 너무 어떻게 진짜 젠야타보다 빨리 죽어.
아, 죽었네.
아,
이것도 디바이 해야 되냐, 이거? 아, 자리 하기 싫어, 이러면. 너무 힘들어. 뭐, 뭐해, 겐지? 방벽 없어?
와, 진짜.
아, 나 뺐네. 아, 또 죽었네.
아, 왜 모습을 왜.
오. 아. 아, 씨, 아, 씨, 지금까지 게임하다가 이런 새끼들이랑 게임하니까 진짜 너무, 너무 확, 확, 확 온다, 체감이, 씨발.
아, 이거 안 되겠다. 알았다.
아니, 왜, 왜 롱, 뽕 안 주냐?
아, 씨발.
레인하트! 간단하게 라인하르트 가야겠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씨씨기가 없어서 그래.
브리기테 있는데? 저 새끼 계속 브리기테였는데?
어, 아, 난 딜러들 씨씨기 많았는데. 그러면은 힐러들 씨씨기 세 개나 있었네.
안 죽으면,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윈스턴 하나에 저거 뭐 추가 딜 들어가는 것도 아니야 지금. 자리야가 아무것도 안 하잖아 지금.
단단하게 가자, 단단하게. 이제서야 맥크리 바꾸고 쳐 앉았네. 지랄 이제 하고 앉았네.
뭐야, 내 쪽으로 왔니 혹시?
아하.
내가 먼저 붙을게. 왜 주방 안 빠졌지?
여기 주방 빠졌어.
잔다 저거.
야, 왜?
아, 불사 빠졌어. 불사 빠졌어.
어, 저기도 빠졌어. 수면 빠지고.
아, 솔저 씨발 방벽을 주고.
어, 왜 이렇게 근데 우리 딜이 안 들어가냐?
왼쪽 맡아봐. 나이스. 너무 좋았다. 우리 우리 뭐 롱레인지에서 뭐 따주는 거 없어?
없어, 그런 거 없어.
왜 없지?
한 대 없냐? 한 대도 못 때려? 아, 너무 아쉽네.
어, 졸로 나왔네?
오케이.
나, 나 뒤로 볼게. 힐 좀, 좀 빨리빨리 주지. 아, 솔저 존나 잘 도망가. 짜증나게. 아, 방벽 딴 데 줬어. 아, 부착당한 줄 알았네. 초월 못 받게. 안 되네.
어, 제발.
아, 젠장. 아, 돌진을 당해버렸네. 까비.
아, 돌진 개 잘하네, 얘.
아이고, 주방 뭐야.
와.
초월 못 받겠는데 왜 안 죽냐? <laughs> 아까 아깝네.
이 주방은 받았는데 그냥 이제 돌진을 당한 거지, 말 그대로.
에, 저기가
레전드네.
지금 자탄 안 썼지 저기. 자탄 한번 빼야겠다.
어, 야, 망, 망치는
아이씨. 어, 자탄 뺨. 게이드. 이런 게이드.
뽕까지 뺐다. 야, 궁 세 개 뺐어.
오, 나이스. 응, 게이드. 이름 진짜 게이드.
아, 자탄을 위에 묶을걸.
솔저궁하고 펄스. 허라고.
위에 묶으면 이 새끼들 또 못, 못 죽일까봐 내가. 자리야, 잡아, 잡아줄게. 잡았어, 자리야.
공격 공격. 초월 빼고. 어, 제압 당하네. 나이스.
오, 나이스. 저 어떻게 잡았지? 아, 솔저가 진짜 개 잘해, 저 새끼. 아, 나이스. 들어와, 청소기 등장.
나이스.
<laughs>
나이스.
용이 다 잡았네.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 이 새끼야. 일 대 일.
어, 뭐야, 어떻게 잡았네. 아, 우리 리, 리퍼는 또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냐? 내가 궁을 못 채웠어. 여기저기 봐주다가.
망쳐.
이쪽으로 오나? 밑에, 밑으로 왔다.
밑으로 내려간다. 아, 시기 말이야.
야, 이거 순간 벽 쳐져서 우리 이긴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추가들이 안 들어왔어.
와, 어렵다. <laughs> 졸라 어려워 진짜로.
아, 이거.
상대가 탱커가 못하는 게 아니야. 아, 졸라 어려워 진짜. 아, 이거 윈스턴 윈스턴 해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시문이 별로였는데 이번엔 괜찮은 것 같네.
안 해도 되나? 오리사 같은 거 없다 차라리.
아니야, 해, 해.
아, 라인 해야겠다.
라인 싸움 할 거면 그 진영을 잘 잡으면 돼.
앞에서 버텨볼게. 야, 우리 야 우리 굉장히 연약한 조합. 야, 이거 힐 듀오네 이 새끼들.
심해 안 해주네? 심해는 해줘야 되는데. 아, 위한이다, 이거.
음, 윈스턴.
와, 우리 교환 존나 많이 났는데? 야, 일단 일단 너만 살면 돼. 너만 살면 돼. 너만 살면 돼. 뒤로 빠져. 거점 줘, 거점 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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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방벽 따내줘. 아이고, 트레 저쪽으로 가는 줄 알았네. 맥크리 오른쪽. 야, 오른쪽 각 먹어줄게.
확인 확인. 윈스턴 왔어. 수면 빠지고. 주방 있니?
어.
아 야 저기 트레 돈다.
맥크리는 어딨지?
지금 다 쌈 싸먹힐 것 같은데 정면 온다.
아, 맥크리 오른쪽에 있다.
정면 나가자.
얘 살짝 빼자 이거. 얘 얘네들 쪽으로 빼자 이거. 딜러들 쪽으로.
나이스. 잡나? 못 잡나? 까비.
어, 방벽 줬다. 우리 거점 빠, 빠졌다 우리. 아, 방벽 따내줬어. 어, 나이스.
오케이 트래커 트래커.
우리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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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왜?
야 수면을 날 재워? 이 많은 사람 중에? 나이스 자리야 차이.
오씨. 뒤질 뻔했네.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무물 나이스 무리 수면 빠지고.
어, 이 판은 존나 잘하고 있다 지금. 진짜 개 잘하고 있다 방금. 방금 슈퍼 세이브까지 오졌다.
나 궁 쓴다. 아 나 궁 쓴다니까. 못 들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뭔가 우리 교환날 필이라서 그냥 했어. 어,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설마 궁 쓴다고?
개못해 개못해. 아이고. 야 저기 우리 트레
야, 저 교환을 당한다고? 에, 뒤쪽으로 뒤쪽으로 빨리 뒤쪽으로 올라가자 일로.
아나 있어 아나 있어 아나 있어.
아, 한존이야 저거?
아 저거 빠짐. 수면 빠짐.
방벽 빠졌어 나. 아, 이거 한조 죽어 죽어. 뒤에 방벽 줄어줄래 그냥?
아 이거 큰일 났네. 한 줄에 다 따있네.
아, 저거 내가 봐줄 수가 없다. 너무 너무 위에 있다.
저 이거 우리 마지막 한타만 이기면 돼. 궁, 궁 모아서 가면 돼.
내 궁 있으니까 눕혀볼게 최대한.
한조 다시 글로 올라가. 우리 갈렸다.
오케이 하게.
어? 이거 왜 라인 왜 뽕 줘?
아.
아, 망했네 이거.
아 교환나네 또.
야, 이거 놔줘야 돼.
나 난이어서 놔줬나봐. 아 뭐하지?
아니 나뉜다고 지가 앞으로 가서 죽어줬어. 아, 아 죽기 전에 방벽 줄라 그랬는데 너무 빨리 죽었어. 트레 뺐고. 이거 궁 있지? 아 죽었네. 브리기테 씹새끼야. 나이스. 끝났고. 응, 수고 수고.
와 자탄 미쳤다 이거 각.
트레 반.
못 먹었다. 아씨.
트레 역행 빠짐. 오케이.
에이 나이스 자리야.
내가 보이비가 되었다. 아, 왜 자꾸 보이비라 그러지? 보이드가 되었다. 방금 한 수 배웠다 자리야한테. <laughs>
와 너무 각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뭐야? 우측키 안 눌려?
응, 안 놀렸어 씨발 또.
<laughs> 우측키 안 눌리니?
<laughs>
<laughs>